안녕하십니까. 한세실업 경영지원본부장 정재준입니다. 홀딩스 발표에 이어 계열사 중 첫 번째로 한세실업의 IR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간단한 회사 소개, 바이어 및 글로벌 운영 현황, 환경과 사업 전략, 매출 및 손익 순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입니다. 저희 한세실업은 1982년 설립되었고 종업원은 3만 명 규모의 의류 제조회사입니다. 회사는 두 분의 대표이사가 각자 대표이사 체제로 운영하고 있으며 올해 신규 선임된 조희선 사장이 영업과 R&D 등 대바이어 업무를, 김익환 부회장이 지원 업무를 포함하여 회사 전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2020년 기준 매출 비중을 보면 의류 ODM 사업이 79%, 한세엠케이 브랜드 사업이 13%, 원단 사업이 8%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회사의 주요 연혁을 말씀드리면 82년 설립 이래 일찍부터 해외에 진출하여 86년 사이판, 98년 니카라구아, 2001년 베트남 등지에 의류 생산 기반을 구축하였고 2014년 칼라인터치를 설립하면서 원단 사업을 시작하였으며 2016년에는 내수 패션 회사인 한세 MK를 인수하여 자회사로 편입하였습니다. 올해는 기진출한 인도네시아, 미얀마 등지 국가에 추가 공장을 설립하였고 10월 초순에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의 마스크 생산 공장을 오픈하였습니다. 다음은 바이어 현황입니다. 저희 한세실업은 30여 개의 글로벌 회사와 거래 중에 있습니다. 바이어는 크게 유통형 바이어와 브랜드 바이어로 구분할 수 있는데 유통형 바이어로는 월마트, 타겟, 코스 등이 있고 브랜드 바이어는 갭, 올드네이비, H&M, 무인양품 등의 회사가 있습니다. 글로벌 운영 현황을 보면 베트남, 인도네시아, 미얀마 등 아시아 3개국과 니카라과, 과테말라, 하이티 등 중미 3개국, 그리고 미국의 마스크 공장 등 총 7개국에서 생산 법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체 인력은 약 3만 명으로 협력업체까지 포함하면 총 5만 명의 직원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역별 생산 비중을 보면 베트남이 60%, 인도네시아, 미얀마를 합쳐 20%, 중미 지역 20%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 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영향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선 전반적인 경기 침체로 시장의 리스크가 상당히 증가하여 JC페니, 포레버 21 같은 대형 업체들이 파산하는가 하면 의류 벤더 업계 내에서도 국내에서는 약진통산 매각, 해외에서는 리엔풍 상장 폐지 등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반면 이러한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창출되기도 하였는데, 마스크나 방호복 같은 Personal Protective Equipment 제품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여 신사업 진출의 기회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이후를 대비한 생산 기반 구축과 언택트에 대응한 digital transformation 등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환경 등 sustainability 활동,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주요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하에서 내년도 사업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영업 전략 측면에서는 주력 바이어들과의 전략적인 관계를 강화하고 유럽과 일본 시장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갭의 경우 현재 한세실업이 1위 벤더의 위치를 점하고 있으며 내년 스프링 서머 시즌 원단도 증가가 예상되어 앞으로도 1위 벤더로서의 위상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타겟은 수익성이 높은 카테고리인 activewear와 키즈 비즈니스를 적극 확대할 계획이고, 월마트의 경우는 현재는 상대적으로 한세의 위상이 낮은 상황이지만 최근 높은 매출 신장세를 보이고 있어 이를 바탕으로 strategic vendor에 진입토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유럽과 일본 사업을 확대하겠습니다. 일본 시장의 경우 최근 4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20% 수준으로 2021년에는 매출 5천만 불을 목표로 하고 있고, 유럽 시장은 디자인 역량이 뛰어난 스페인 회사와 Stronger Together라는 전략적 협업 체계를 통해서 자라, 프라이마크 등의 매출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 생산 전략입니다. 큰 방향은 기존 베트남 중심에서 기타 지역으로 다변화를 추진하는 것입니다. 유럽에 대한 관세 혜택이 있는 미얀마의 경우 양곤 인근의 1공장이 올 12월부터 본격 가동되는 데 이어 내년에는 60개 라인 1,800명 규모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장기적으로는 양곤에서 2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바고라는 지역에 84만 스퀘어 미터에 달하는 대규모 부지를 확보하여 원단부터 완제품까지를 아우르는 버티컬 생산 체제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인도네시아의 경우 인건비가 저렴한 스마랑 지역의 우븐 1공장을 20개 라인으로 확장한 데 이어 올 7월 니트 2공장이 증설되면서 내년에는 총 45개 라인 3,000명 규모로 니트와 우븐 오다를 동시에 수행할 예정입니다. 중미 지역의 경우는 대미 관세 혜택이 있는 하이티 지역의 오더 상황에 따라 capa를 지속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연도별 투자 규모를 보면 평균적으로 3천에서 4천만 불 규모로 꾸준히 투자를 하고 있으며 내년에도 4천만 불 수준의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신사업 전략입니다. 2014년부터 시작한 원단 사업은 최근 연평균 21% 성장하여 올해 매출 1억 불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되고, 특히 흑자 전환에 성공함으로써 향후 회사 전체의 매출 및 손익에 대한 기여도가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 새로 시작한 PPE 사업은 3단계의 성장 모델을 가지고 확대할 계획입니다. 1단계에서는 한세의 소싱 능력을 바탕으로 긴급 수요에 대처하였다면 현재는 2단계로서 미국 내 마스크 공장 설립을 통해 월마트와 타겟 같은 바이어와의 거래를 확대해 나가고, 향후 3단계에서는 방호복, 글러브 등의 품목 확장을 통해 메디칼 전문 유통업체들과의 비즈니스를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번째, sustainability와 관련하여서는 한세만의 차별화된 활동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우선 작년에 시작한 10% for Good 캠페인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10% for Good 캠페인은 친환경 원단을 사용하는 오다 수익의 10%를 기부하는 한세만의 대표적인 활동입니다. 작년에 네덜란드 해양 폐기물 수거 단체인 오션 클린업에 기부를 한 데 이어 올해에는 벨기에와 캐나다에 있는 NGO 두 곳에 추가 기부를 하였고, 이러한 활동들은 미국 패션 매체인 소싱 저널과 유럽 매체인 저스트 스타일에 보도되어 한세의 이미지를 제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얀마를 시작으로 친환경 공장을 건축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스티븐 홀이라는 미국의 저명한 건축가와 협업하여 기존의 단순 철골 구조의 공장이 아닌 목재를 사용하는 혁신적인 친환경 디자인의 공장이 될 것이며, 미얀마 지역 사회의 대표적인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끝으로 가장 궁금해하실 매출 및 손익 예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세 MK를 포함한 2020년 연결 기준 매출액은 1조 9,300억 원, 내년은 1조 9,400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별도 기준으로 한세실업 ODM 사업만의 달러 기준 매출액은 2020년 전년 대비 4.8% 신장한 14억 불을 예상하고 있고 2021년 내년에도 14억 불로 올해와 동일한 수준을 잡고 있습니다. 이는 올해 코로나19 특수로 발생한 PPE 매출이 다소 감소한다는 가정하에 그 감소분을 기존 의류 사업의 매출로 만회한다는 목표입니다. 올해 영업이익은 연결 기준으로 700억 원, 이익률은 3.6%를 예상하고 있고 내년에는 영업이익 1,000억 원, 이익률은 좀 더 개선하여 5.1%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올해 예상 실적과 손익이 만족스러운 수치는 아니지만 코로나19 상황에서 모든 임직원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하며 2021년 내년에도 위기를 기회로 활용하여 지속 발전해 나가는 회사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IR 시작 전에 여러 투자자께서 질문하신 공통적인 질문 4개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PPE 수혜를 제외했을 때 바이어 재고, 발주 단가가 전반적으로 정상되기까지 얼마만의 시간이 걸릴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네. 올 2분기는 그야말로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바이어의 갑작스러운 오더 캔슬, 생산 제품의 선적 지연 등으로 힘든 시기였지만 3분기를 거치면서 최악의 상황은 지나가고 있다고 봅니다. 내년도 spring summer order를 상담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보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거의 예년 수준으로 회복하고 하반기부터는 정상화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가 추가 확산이 되면 내년 상반기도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겠지만 코로나에 대해서 많이 학습된 상황이므로 올해와 같은 극단적인 셧다운 상황이 재현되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2015년 이후 수년간 미국 재고 조정에 따른 업황 악화로 단가 경쟁이 심화되면서 매출 방어는 되지만 마진 개선은 쉽지 않은 상황이 연출될 수 있다고 보는지라는 질문입니다. 네, ODM 사업에서 마진 압박은 과거에도 지속적으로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내느냐가 관건인데, 먼저 외부적인 측면에서 보면 코로나 이후 바이어들이 재무적으로 안정된 대형 벤더와의 거래를 확대하는 소위 vendor consolidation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어 한세 같은 대형 벤더에 대한 선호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또한 내부적으로는 공장의 생산성을 제고하고 로스를 최소화하는 lean management 등의 노력을 통해 채산성을 개선하는 활동을 함으로써 어떠한 상황에서도 일정 수준의 마진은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코로나19 이후 미국 마스크 공장에 대한 향후 계획에 대한 질문이네요. 미국 공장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신데 미국 내 공장 투자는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특수가 얼마나 지속될지가 중요하고 또 특수 이후 사업 유지 가능성을 고려해야 해서 대규모 투자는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공장에서 생산하는 마스크는 한국에서 주로 사용하는 KF나 비말 마스크가 아니라 dental 마스크이기 때문에 코로나와 상관없이 병원, 피부관리실 등에서 항시 사용되는 아이템으로 수요는 꾸준할 것입니다. 10월 둘째 주서부터 초도 물량이 지금 생산돼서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일정 기간의 안정화 단계가 필요하고 향후 대내외 상황을 보면서 추가 증설 등의 의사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스크뿐만 아니라 방호복, 글러브 등 제품 다각화를 통해서 회사의 신성장 동력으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친환경 정책과 더불어 기업 ESG rating에 대해 국내외 투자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에 대한 준비 및 전략에 대한 질문입니다. 네, 우선 환경적으로는 앞서 언급했던 10% for Good 캠페인과 관련해서 올해 전체 사용 원단의 약 20%를 친환경 원단을 사용해서 생산을 진행하였고, 앞으로도 그 친환경 원단 사용 비중을 더더욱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이 이외에도 베트남의 CNT비나 공장에 폐수 재활용 설비 혹은 빗물 저장 설비 등을 도입하여 물 사용량을 현저히 절감해 나가는 등 자원 재활용 노력도 지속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측면으로는 지역사회와 상생하기 위한 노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19 상황에서 베트남 법인 또 중미법인 등은 방호복 마스크를 해당 정부에 기증하는 활동을 해왔습니다. 또한 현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장학금 지급, 도서 및 의류 기부 활동 등을 다양하게 펼쳐가며 지역사회와 함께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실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한세실업 IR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